코로나십구로 국경의 문을 굳게 닫았던 북한. 그랬던 북한이 중국, 러시아와 조심스럽게 교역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중국과 철도 교역을 재개했고 최근에는 러시아와 교역 재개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의 이런 정책 변화, 일단은 경제난을 해소하려는 의도가 담겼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핵, 미사일 개발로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고 있는 와중에 국경 봉쇄까지 겹치며 심각한 경제난을 겪었죠. 하지만 내부 자원의 한계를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상황에 놓인 모습입니다. 대외적으로는 미국에 대적하기 위해 북중러, 전략적 삼각연대를 형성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중국과는 인권 문제, 러시아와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갈등을 벌이고 있죠. 북한도 미국의 제재 조치를 받으며 강대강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북한은 중국을 활용해서 미국과의 핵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싶어하는 의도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중국과 러시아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과 첨예한 갈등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적의 적은 친구라고 하죠. 양국은 협력을 통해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모습을 내비치는데요. 이를테면 러시아와 중국을 잇는 가스 파이프라인, 시베리아 투 건설 계획 등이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이 막히고 중국의 에너지 수급에 문제가 생길 경우 두 나라가 협력해 위기를 돌파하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 중국과 러시아로서는 북한과도 연대를 강화해 미국의 압박에 공동전선을 펴는 게 전략적으로 유리하다고 판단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러시아와 중국은 지난해 시월 북한에 대한 경제적 제재를 완화하자는 취지의 안보리 결의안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대러, 대중, 두 개의 전선을 마주하고 머리가 아픈 바이든. 그 틈을 노려 북한은 최근 미사일 시험 발사를 거듭하고 무력 시위의 강도를 높이며 국제 정세를 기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북중러 삼각연대가 어느 단계까지 강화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